자, 또 볼게요. 현실적으로 진짜 있는 그대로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. 네. 또 볼게요. 부동산 중개업소를 몇 개까지 운영할 수 있을까? 한 사람이. 3개까지밖에 못해요. 해보니까 그렇더라고. 4개가 넘어가면, 3개까지 하면요, 매출이 이렇게 올라가거든요. 한 4개가 되잖아요? 그럼 매출이 떨어져. 왠지 아세요? 왠지 아세요? 사람 관리가 안 돼. 사람 관리가 안 돼요. 네. 아이, 뭐 사장이 해주는 것도 없고, 뭐 한데, 에이, 뭐 내가 여기서 왜 해? 그냥 나가서 내 사무실 하지. 이렇게 돼. 그래서 사람들이 자꾸 나가. 실장들은 왜 있을까? 실장들은 그 사무실에 왜 붙어 있을까? 딱 하나예요. 그 사장한테 붙어 있어서 먹을 게 많으니까. 그 사장을 도와주려고 있는 건 아니야. 도와주려고 있는 실장은 없더라고. 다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있는 거지. 3개까지가 제가 해본 맥시멈이에요. 4개 하니까 바로 꺾어지더라고. 나는 제대로 된 사무실에서 앉아갖고 엉덩이 붙이고 일을 못해. 여기서 일하다가 저기 사무실 가서 땜빵 하다가 또 저기 가서 땜빵 하다가 왔다 갔다 땜빵 하다가 일 끝나요. 그러다 보니까 내 매출은 내 매출대로 안 나오고 사무실 운영 운영대로 안 되죠. 왜 이렇게 됐나 나중에 심각하게 지나고 나서 생각을 해봤어요. 그랬더니 시스템이 없는 거지. 시스템. 그래서 첫 번째 문제가 생겨요. 3개, 4개를 운영하더라도 확실한 매뉴얼에 의한 시스템으로 운영이 됐다면 4개도 운영을 했었을 것 같은데 그게 없이 인적 관계만을 가지고 끌고 가니까 이런 문제들이 생기더라라는 거예요. 이 부분은 개선될 수 있다고 봐요. 그래서 지금 매뉴얼 작업을 하고 있고요. 그래서 개선될 수 있다고 봐요. 어쨌든 이런 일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마케팅의 전체 맵이에요, 이게. 전체 맵. 우리는 네오비 수업에서 뭘 가르치냐, 뭘 하냐, 뭘 배울 수 있냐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다 훑고 가면서 굉장히 깊게 디테일하게 들어가요. 그리고 이 모든 것에 접근하는 수단은 앞단에 있는 무엇을 상품으로 만들 것인지, 어떤 방식으로 접근할 것인지, 디테일을 어떻게 갈 것인지, 이런 것들이 해답이 돼요. 솔직히 얘기하면 이거 다 할 줄 알아. 남들도. 뒤져보면 찾을 수도 있어. 제가 어딘가에서 이 강의를 한 내용을 찾을 수도 있고, 저걸 보면 아, 나도 하면 되겠구나. 여기까지는 다 해요. 여기까지는 누구나 어느 정도 한 뭐 일주일 정도 열심히 뒤져서 파보면 여기까지는 생각해낼 수 있어. 문제는 그렇게 해도 다 안 되는 이유 뭐냐? 디테일이 없어서 안 돼요.
디테일이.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고. 어떻게. 방법의 문제, 무엇을 할 거냐의 문제가 아닌 거지. 지금 제가 설명드린 거는 무엇을 할 거냐에 대한 문제죠. 근데 어떻게 할 거냐에 대한 문제가 없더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. 이렇게 얘기를 해도 아직도 네오비 수업 와서 안 듣더라고. <laughs> 난 그것도 이해가 안 돼. 돈 버는 방법을 이렇게 적나라하게 알려주는 데가 없거든요. 근데도 안 들어. 좀 안 들으면 말지 뭐. <laughs> 자, 이렇게 했는데도 돈 못 벌 것 같아요? <laughs> 이렇게 해도 못 버실 것 같아요? 없어요. 무조건 벌어요. 그래서 이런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디테일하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옵션으로, 교재에는 옵션으로 하나가 더 있네. 그리고 제가 빠진 게 하나 있네요. 자, 생각해보니까. 혹시라도 나올까봐 미리 설명을 드리자면, 다음 서비스, 여기서 가장 인기 있는 상품은 지도 광고예요. 그 다음에 구글 서비스에서 가장 인기 있는 것 중에 하나는 키워드 광고인데, 얘는 네이버에서 검색 광고는 CPC 개념으로 이루어지거든요. 클릭당 비용. 근데 구글에서 키워드 광고는 CPM이라 그래서 아주 쉽게 얘기하면 한 달에 얼마씩 낼 거냐는 방식으로 가능해요. 또 하나, 지도에 관련돼서 옵션이 하나 더 있죠. 옵션. 그게 뭐냐면 이런 거죠. 옛날에는 우리 사무실을 찾아오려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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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아오세요 라고 했잖아요. 근데 요새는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 거 혹시 아세요? 특히 부동산 중개업 하시는 분들이 direction을 알려주면 잘 못 알려줘. 그건 아세요 혹시? 어느 부동산 지나서 어느 부동산 지나서 어느 부동산 지나서 오라고 얘기하거든. 왜? 내 모든 관심사가 부동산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. 고객들은 부동산 잘 안 보이거든. 은행 지나서 동사무소 지나서 약국 지나서 편의점 지나서 이걸 훨씬 더 좋아해. 그게 관점에 대한 차이예요. 요새는 그것조차도 할 필요가 없죠. 이렇게 물어보면 되죠. 내비게이션 뭐 쓰세요? 내비게이션에 네오비 검색하고 오세요. 그러면 어디로 알려줘요? 우리 사무실 앞에서 딱 멈춰요. 차량이. 딴 데 새 나가고 빠져나가고 뭐 할 이유도 없죠. 그게 제일 좋은 거 아니에요? 그죠? 그러면 그렇게 등록하는 방법 어디 있을까? 내비게이션에 우리 사무실을 등록하는 방법.
네오비 홈페이지에 다 넣어놨어요. 우리가 수업 시간 안 해. 그냥 홈페이지 보고 알아서 등록하시면, 그러니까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동영상 보고 그대로 하면 돼요. 이거 3만 원 받더라고. 한 업체 등록하는데 대행사에서 3만 원 받고 해주더라고요. 근데 우리는 해줄 순 없지만 하는 방법은 다 알려드려요. 그냥 하면 되지 않겠어요? 그닥 어려운 것도 아닌데? 네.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? 자, 다음에 하나 볼까요? 네. 이 홈페이지를 등록을 할 때 하나 딱 빠진 게 하나 있는데, 홈페이지를 등록할 때 우리가 알아야 될 것 중에 하나 뭐냐면, 옛날에는 카페나 블로그를 등록할 수 있었어요. 근데 지금은 안 돼요. 지금은 안 돼. 그래서 꼼수가 필요해. 네. 꼼수. 우회 전술이 필요해.